조금 전에 훈훈했는데 정말 가슴 철렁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장윤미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지난 26일 낮 1시 30분쯤 강원도 강릉에서 발생한 인질극 소식인데요. 37살 한 남성이 놀이터에서 놀고 있던 9살 초등학생을 쫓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가 집으로 들어가서 혼자 있는 것을 확인한 뒤에는요, 택배기사로 위장을 합니다.
허허.
택배가 왔다면서 초인종을 눌러서 이 초등학생이 나오자 그 틈을 타서 집 안으로 침입을 한 겁니다.
세상에.
그러면서 아이를 흉기로 위협을 했다라고 하고요. 이 초등학생이 너무나 놀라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고 소리를 지르자 소리를 지르면 죽여버리겠다라고 협박까지 아이를 한 후에는요, 이 초등학생의 몸을 결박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아니, 혼자 있던 아이에게 이런 끔찍한 상황이 닥쳤습니다. 부모는 이 상황을 그러면 전혀 모르고 있었던 걸까요, 오윤성 교수님?
사실은 이제 집에 어린아이를 혼자 놔두고 왔기 때문에 부모가 집에 전화를 했어요.
아하.
근데 이제 전화를 지금 아이 같은 경우는 케이블 타이하고 테이프로 결박이 돼가지고 있는 상태니까 전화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데, 처음에 이 범인은 전화를 계속 받지 않다가 나중에 전화를 받아가지고 2시간 내에 현금 1억을 준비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아이고. 세상에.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케이블 타이 테이프 같은 거를 준비한 것으로 봐가지고는 아주 계획적인 그런 범죄로 보입니다.
아, 그러네요. 네. 그런데 2시간 안에 1억 원을 준비하라. 이게 무슨 범죄 영화에서 보는 그런 장면도 아니고 이게 이런 무슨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겁니까, 박성배 변호사님?
이 초등학생 어머니가 이 남성과 통화하는 사이에 어머니와 함께 있던 이모가 곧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그동안 이 남성은 이 집에 40분 동안 머물고 있다가 결국 초등학생의 휴대전화와 10여만 원 현금만 챙겨서 도주하고 마는데, 경찰에 따르면 이 남성이 초등학생 어머니와 통화한 이후에 상당히 겁을 먹었대요. 공범도 없는 상태에서 더 돈을 받기는 어렵다고 판단하고 그대로 도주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그 사이에 결박돼서 지금 이 잡혀있던, 억류돼 있던 이 아이는 얼마나 공포에 질렸을까요, 장윤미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사실 이 아이가 입었을 심리적인 타격은 정말 상상하기도 어려울 정도고요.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거냐라고 물었더니 경제적인 형편이 어려워서 이런 인질극을 벌였다는 게
그런다고 이런 짓을 저질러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남성 잡고 봤더니 무직이었고요. 월세 17만 원을 낼 돈이 없어서 이런 범행을 계획하게 됐다고 경찰에 토로를 했습니다. 아무리 생활이 어려워도 이런 범죄에 가담했다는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입니다.
40분 넘게 인질극을 벌이던 이 천인공노할 남성 도주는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대로 검거를 못하는 겁니까? 오윤성 교수님.
결국 잡혔습니다. 뭐 저런 짓 하게 되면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근데 실제 본인은 잡히지 않기 위해서 아파트를 나와가지고 차를 갖다가 세 번씩이나 갈아타고 집에 가서 옷을 바꿔 입고 바깥에 있었는데요.
나름 머리 쓴 거예요?
네, 상당히 머리를 썼습니다.
하하.
그래서 이제 경찰 같은 경우는 이 남성의 동선하고 인상착의를 인근에 있는 CCTV 분석을 통해 가지고 파악을 해서 4시간 뒤에 자신의 집 인근 골목에서 서성이고 있던 이 남성, 이 서성이고 있었던 거는 상당히 불안했겠죠. 그래서 특수강도 혐의로 이제 구속을 했는데요. 그 검거 당시에 남성이 메고 있던 그 가방 안에서 흉기라든가 범행 도구 등이 발견된 것으로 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범행은 처음부터 애시당초 계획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검거 과정에서 경찰들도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지금 걱정됩니다. 박성배 변호사님.
정말 다행히도 피해 초등학생 외상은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상당한 정신적 충격을 받아서 해바라기 센터에서 심리 상담을 받고 있다는데요.
세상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 택배가 왔다는 말을 듣고 아무 의심 없이 문을 열어줬는데 흉기 위협에 결박까지 당했으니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아이고.
더군다나 이 남성이 도주할 당시에 결박한 아이를 침대로 옮겨놓고 이불로 덮어뒀다고 합니다. 이불 속에서 누군가 날 도와줄 사람이 올 때까지 얼마나 떨었을까요?
아이고.
경찰이 피해자 보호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하니 잘 회복되길 기원합니다.
네. 이 범인은요, 진짜 2중 3중에 지금 나쁜 짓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의 행동 때문에요. 지금도 전국 곳곳에서 땀을 흘려가면서 택배 일을 하시는 분들, 택배 기사님들, 이런 사건 터지면요, 정말 앞으로 곤혹스러워집니다. 정말로 나쁜 그런 점에서 이 남성의 범죄는 두 번, 세 번 비난받아 마땅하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